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sixth of March twenty twenty-five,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and Vertex Pharmaceutical Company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슬라가 오늘 새벽에 삼 점 오공 퍼센트 오르고 어, 애프터마켓은 영 점 이오 퍼센트 떨어졌고요. 어, 좀 올랐던 원인은 어, 유연한 관세를 계속 트럼프가 좀 어, 유지할 것 같다 이런 전망 때문에 좀 올랐고요. 어, 이월 달 유럽에서 판매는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가 됐습니다. 이제 어, 삼월 말부터 이제 모델 Y 본격적인 판매가 되면 조금 달라질 거라는 생각이 되고, 미국 에프비아이에서 국내, 미국 내에서 음, 테슬라 공격이 많았는데 이걸 테러 행위로 간주하면서 적극 대응하기로 했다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캐시우드는 여전히 테슬라의 높은 성장 잠재력을 많이 보고 있다. 그래서 테슬라 뭐 단기적으로는 조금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음, 미래 성장 동력은 굳건하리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회사는 어, 버텍스 파마슈티컬 컴퍼니인데요. 요게 미래 성장 동력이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조금 어, 추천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기업을 좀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동안 많이 오르기도 올랐습니다. 음, 그 한 육, 칠 년 정도 상장한 지 됐는데요. 한 백이십 불에서 지금 오백구 점 공사 불이니까 많이 올랐고, 다만 어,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꽤 있어서 좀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게 음, 희귀병을 주로 어, 많이 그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데요. 낭포성 섬유종이라고 이제 뭐 폐 같은데 그렇게 이제 남자들한테서 많이 나타난다 그러는데, 요게 치료약이 아직까지 만드는 데가 버텍스 파마슈티컬 컴퍼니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희귀 질환을 딱 어, 무엇 때문에 아픈지 분명한 약이 아니 그게 진단이 나오면 그걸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서 치료를 하고, 우리나라 회사도 여기에 기술 수출한 어, 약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음, 지금 요 약에 독점적으로 해서 꾸준히 영업이익률 한 사십 퍼센트 내고 있고, 최근에 잠깐 적자가 한번 난 적이 있었는데 알앤디로 대규모 투자를 한번 해서 일회성 비용으로 그랬었다고 하고, 어찌됐든 사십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꾸준히 내고 있다는 건 대단한 회사죠. 그리고 지금 어, 당뇨병이라든지 그다음에 급성 통증, 요게 지금 에프디에이에서 어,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런 어, 특이한 질병에 대해서 어, 그런 약들을 개발하고 있다니까 버텍스 파마슈티컬 어, 한번 잘 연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어, 오늘 오후에 이제 이재명 이심 결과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무죄나 백만 원 이하가 나오면 어, 윤석열 탄핵이 좀 더 가속화될 거고, 만약에 백만 원 이상이 나오면 어, 국민의힘은 계속해서 이제 좀 흔들어댈 테고, 민주당 내에서도 어, 분명히 이재명을 교체하자 이런 목소리들을 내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잘 지켜보고, 그 다음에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빨리 일정을 잡지 않으면 결국은 넥타이 부대까지 동원이 돼서 어, 국민적인 저항이 굉장할 것 같은데 예, 과연 이런 사태까지 오게 될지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화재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내일 저녁서부터 제주도서부터 비가 온다니까 그때까지 어느 정도 잘 좀 마무리를 음, 질 수 있는 부분까지는 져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용인 수지 쪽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과외를 하고 있으니까요. 재밌게 영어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